안녕하세요. 필로소피입니다. 오늘은 이 Sora AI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챗GPT 처음 화면에서 두 번째 이렇게 소라라고 보이실 겁니다. 이걸 누르고 들어가시면 이 sora.com 이 부분이 이렇게 뜰 거고요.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이 익스플로러에는 다른 사람들이 만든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만든 게 보이실 거고요. 이제 쉽게 이 Sora AI 이미지 기능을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예를 들어 지금 이 그림을 누르고 들어가시면 이 사람이 어떤 프롬프트를 썼는지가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오죠. 그럼 여기서 이 리믹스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을 베이스로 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Upload from device를 누르시고 원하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이미지를 하나 이렇게 넣으시고 이 캐릭터를 저 여자분 대신에 넣어주시고 마키마라는 이름 대신에 필로소피 라고 넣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미 만들어진 그림을 살짝 리믹스를 하면 여러 가지 다양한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저희가 요청을 했고 이제 저 그림이 나오는 동안 다른 그림을 또 한번 리믹스 해보겠습니다. Top 이거를 누르시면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이런 그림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예를 들어 이런 그림, 여기서도 리믹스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번에도 원하는 이미지를 넣으시고 문자를 이 캐릭터를 넣어주시고 필로소피 AI 교육이라는 문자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간단하게 요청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제 생성이 시작이 되었고요.
이 Sora 버튼 누르고 My Media로 가시면 지금 이 두 가지는 생성이 되고 있어요. 22%. 제가 생성한 그림들을 보겠습니다. 이 어떤 분이 이 캐릭터를 넣고 약간 이런 재질로 그려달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너무 멋있게 그려줬는데, 이거를 제가 리믹스해서 필로소피 AI 교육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한국어도 굉장히 잘하죠. 그래서 한글도 깨지지 않고 잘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만 있었던 그림인데 그거를 리믹스해서 필로소피 AI 교육이라고 스티븐 잡스랑 함께 이걸 눌러볼게요. 여기에 그러니까 지금 요 그림을 리믹스한 거예요. 여기 리믹스를 해서 여기에 색연필 그림 느낌으로 스티브 잡스와 필로소피 캐릭터를 좌우에 함께 그려주세요 라고 문구는 필로소피 AI 교육을 바꿔주세요 라고 했어요. 그리고 이 캐릭터를 같이 넣어줬죠. 그랬더니 이런 멋진 그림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떤 여성 그림에다가 이제 이런 프롬프트를 활용해서 필로소피 AI 교육을 써달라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한국어가 깨지지 않게 잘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뭐 이런 만화 형식, 그리고 뭐 이런 레고처럼 이 프롬프트도 한번 봐볼게요. 아주 간단합니다. 레고, 필로소피 AI 교육, Education Edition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런 멋진 그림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참고한 프롬프트가 이거고요. 여기서 리믹스만 눌러서 제가 원하는 걸 넣고 참고시킬 캐릭터 그림을 넣은 거죠. 그렇게 넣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요. 여기 이렇게 참고할 캐릭터 넣고 리믹스를 한 겁니다. 그리고 어떤 분이 이제 음료 그림을 그렸길래 그것도 리믹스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요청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멋있게 나왔네요. 필로소피 Person of the Year Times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이미지가 나왔고 여기도 필로소피 AI 교육이 잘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 리믹스 기능을 쓰시면 다른 사람이 생성한 그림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그림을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시면 재밌는 이미지들을 여러 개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Sora AI 이미지 생성, 특히 리믹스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한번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